안녕하세요, 부티알입니다. 오늘은 애쉬 퍼플 염색을 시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애쉬 그레이 컬러를 하기 위해 방문 주셨지만 아토피가 매우 심하셔서 탈색을 여러 번 진행하기가 매우 어렵다는 판단하에 일단 탈색을 해본 뒤 애쉬 그레이로 할지 애쉬 퍼플로 갈지 결정하기로 했습니다. 최대한 두피에 직접적으로 닿지 않도록 탈색 일 회를 진행해 볼게요. 산화제 비율은 일 대 삼으로 너무 뻑뻑하지 않도록 시술하는 편입니다. 탈색약을 너무 뻑뻑하게 시술하게 되면 탈색제가 뭉쳐서 얼룩이 많이 생기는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입니다. 신생모여서 열처리 십오 분 뒤 탈색이 얼마나 진행됐는지 먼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버진헤어의 탈색 일 회 진행 시 오렌지 또는 적빛이 많이 보이게 되는데 오늘은 신기하게도 형광 단무지색으로 탈색이 되었네요. 일단 탈색약을 한번 걷어내고 자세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핸드폰 촬영이어서 색감이 정확하게 보이진 않겠지만 일반적인 개나리색보다는 형광빛이 많이 비치는 신기한 상황입니다. 일단 샴푸를 하기 전 약액을 걷어내고 피피티를 뿌려서 유실된 단백질을 넣어주고 있어요. 헹구기 직전 알칼리 컨트롤러를 모발 전체에 도포해서 갑자기 물이 닿았을 때 큐티클이 터지지 않도록 전처리를 충분히 해줍니다. 탈색으로 색깔을 밝게 tone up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무엇보다 건강한 머릿결을 최대한 유지시켜주는 것이 매우 중요하겠죠. 핸드폰 촬영이라 색감이 선명하지 않지만 살짝 보정해서 보여드릴게요.
Stop wasting time. Yeah, I wanna run off and fly.
일 차적으로 두피 자극을 최소화하면서 탈색약을 헹궈냈습니다. 탈색약이 헹궈지고 나니 생각보다 노란기가 강하네요. 형광 노란색으로 보이는 건 저만 그런가요? 그럼 두 번째 탈색을 진행해 볼게요. 탈색약이 두피에 직접 닿지 않았는데 두피 따가움을 말씀해 주셔서 제 생각에는 두 번 이상은 힘들어 보입니다. 염색도 하셔야 되니깐요. 고객님께서 싫어하시는 색상은 카키빛을 싫어하신대요. 이번 탈색이 끝나고 노란기가 제대로 빠지지 않은 상태에서 애쉬 그레이 컬러 도전했을 때 카키 그레이가 나올 확률이 높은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최대한 두피 가까이 탈색약을 도포 중이에요. 두피에 직접적으로 닿진 않습니다, 탈색약이.
최대한 가깝게 바른다고 발랐지만 사이드와 nape 쪽은 너무 짧아서 깔끔하게 컬러가 잘 나오지 못할 것 같네요. 타임을 보면서 계속적으로 컬러 체크와 두피 상태를 체크해주고 있습니다. 아, 이날 두피까지 그러셔서 신경을 너무 썼는지 갑자기 두통이 엄청나더라고요. 컬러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이 정도는 애쉬 그레이 컬러를 하기에 노란기가 강한 것 같아요. 더 이상 탈색은 힘들 것 같다고 말씀을 주셔서 최종적으로 ash purple gray 색상으로 결정했습니다. 일단 탈색약을 깨끗하게 헹궈낸 다음 보색 샴푸를 사용해서 노란기를 최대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색 샴푸로 노란기가 잡혀 보이시나요? 보색 샴푸의 보라색 색소 때문에 현재는 노란기가 잡혀 보이지만 샴푸를 헹궈내면 다시 노란기가 올라올 거예요. 물론 오랜 시간 방치를 해주면 좀 더 노란기가 잡히겠죠. 탈색 후 모발의 결합이 약해져서 모발이 늘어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중간 클리닉을 꼭 해주셔야 합니다. 이런 중간 과정들이 없기 때문에 집에서 셀프 탈색했을 때 많은 데미지를 발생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럼 이제부터 미리 만들어 놓은 애쉬 퍼플 염색약을 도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염색약은 두피부터 원터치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아토피가 심하신 고객님의 두피가 매우 걱정이 되네요. 탈색머리는 머리카락이 뭉쳐 있어서 염색약을 도포해도 염색이 제대로 되지 않아서 얼룩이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최대한 얼룩을 줄이기 위해서 꼬리빗을 사용해서 섹션을 얇게 체크해주는 편이에요. 컬러도 체크할 겸 말이죠. 생각보다 애쉬빛이 강한 것 같아서 퍼플 색상을 표현하기 위해 바이올렛 틴트를 현재 상태에서 덧방으로 시술을 해볼게요. 컬러가 어떻게 표현될지 기대가 됩니다. 빨리 말려서 컬러가 어떻게 나왔는지 보고 싶네요.
참고로 오늘 커트 시술은 하지 않았습니다. 투블럭 라인은 최대한 두피 자극 없게끔 두피 가까이 탈색약을 도포했지만 약간의 색 차이가 나는 건 어쩔 수가 없네요. 오늘 탈색 두 번과 염색 한 번으로 애쉬 퍼플 염색을 시술해봤는데 컬러 어떠신가요? 애쉬 그레이 컬러와 또 다른 매력이 느껴지는 애쉬 퍼플 시술 영상을 보여드렸는데 도움이 좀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Degrees in here.
소소한 정보와 시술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Swear that this room has been running out of air, and now it's starting to spin.